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저는 학자금 대출 마이너스 삼천만 원을 가진 상태로 중소기업에서 스물아홉 살에 첫 직장 생활을 시작했고 집도 반지하에 사는 서민 중에서 하위 계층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계층 이동하여 지긋지긋한 가난함은 탈출할 수가 있었어요. 흙수저 서민 출신인 제가 부모님 도움 받지 않고 오로지 제 힘만으로 계층 이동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서민이 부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가난함을 탈출하고 싶은 절실한 마음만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계층 이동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남들보다 특출나게 재능이 있거나 저만의 비법이 있어서 계층 이동을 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방법을 그냥 꾸준하게 오 년간 실천했을 뿐인 것이죠. 평범한 직장인이 계층 이동을 할 수 있는 사다리는 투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투자를 잘하는 방법도 투자의 대가들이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주식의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목표 매도가까지 장기 투자를 하라고 말이죠. 한창 잘 올라가던 주식이 요즘 또 약간 출렁이고 있죠. 플러스였던 수익이 마이너스가 되었거나 수익이 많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또 많은 분들이 주가가 더 하락할까봐 무서우니 손절을 치거나 목표 매도가까지 도달하지도 않았는데 매도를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이 하락을 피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던지 간에 그걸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락의 고통을 이겨낸 자만이 수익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하락을 피하려고 하는 자는 투자로 돈을 벌 수가 없는 게 당연한 겁니다. 저도 솔라엣지와 쏙셀 수익 보던 것을 많이 반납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수익 났을 때 매도할 거리라고 후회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차피 그때 매도해봤자 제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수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의미가 있는 수익이 되려면 제가 생각했던 목표 매도가에 매도를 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주가가 어떻게 돼도 상관없이 현금을 모으기 위해 현생을 살며 돈을 벌고 모으는 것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고요? 추가 매수 계획했던 단가까지 떨어지면 그동안 모았던 현금으로 추가 매수를 하면 되는 것이죠. 주가가 상승하는 것만이 수익을 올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락장 때 추가 매수하여 평균 단가를 낮추고 수량을 늘리는 것 또한 수익을 늘리는 방법 중 하나인 것이죠. 자꾸 빠르게 많이 꼼수로 투자로 돈을 벌려고 하니까 주가의 변동성이 흔들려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소액으로 빠르게 큰 돈 버는 법 이 세상에 없습니다. 큰 돈으로 천천히 크게 버는 법은 있지만 말이죠. 여러분의 투자 금액이 소액이시라면 주가가 상승하던 하락하던 어차피 인생 안 바뀌기 때문에 불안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우량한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면 시간만 지나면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악재로 인해 주가가 하락하면 상승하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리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만히 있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투자하고 있는 솔라엣지와 엑스피엘알은 신재생 에너지 종목인데 다음 주 팔월 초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만약 실적이 안 좋다면 떡락을 하겠죠. 그렇다고 파는 게 아니라 이번 실적은 안 좋으니 다음 실적에는 좋아지겠지라고 생각하며 장기 보유를 하면 되고, 실제로 나중에 실적이 좋아져서 주가는 상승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실적 안 좋았을 때 매도하고 좋아졌을 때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실적이 좋아지잖아요? 이미 주가는 그 전부터 선 반영하기 때문에 떡상해져 있을 겁니다. 그럼 또 그때 가서는 비싸져서 못 사겠다고 할 거라 하락을 피하고 싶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돈 못 버는 무한 쳇바퀴를 돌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계좌 수익률이 가장 마이너스인 엑스피엘알을 추가 매수할 돈을 모으기 위해 현생에 집중하고 있지 주가의 변동성에 대응하기 위해 매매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다. 투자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하는 것이고, 그 답은 컴퓨터나 핸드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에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목표 매도가까지 흔들리지 말고 장기 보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